구십일 페이지 예제 이 번 문제를 봅시다. 이 차 방정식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내라고 했을 때 니네 무조건 근과 계수 관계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지. 사실은 네 가지의 식이 존재할 수 있어. 근과 계수 관계도 이용할 수 있고, 그러면 뭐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와 같다 이용하든지, 아니면 대입한 식도 이용할 수도 있어.
네.
알겠어?
네.
그건 너희들이 판단해야 될 영역이야. 여기서는 뭐야? 전개해봤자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이런 개념이 나오겠죠. 여기서는 대입한 식이 필요 없고 근과 계수 관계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맞아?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공식이 뭐였죠? 마이너스 a분의 b에 의해서 팔, 알파 베타는 a분의 c라는 공식에 의해서 일분의 육이니까 육을 이용하라는 문제겠죠. 자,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얘 전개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k 빼기 베타 k 더하기 k 제곱이 됐을 거야. 맞아요?
네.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에 알파 베타는 육이라고 했어요, 지금. 맞아요? 니네 이 두 개는 뭘로 묶여? 마 k로 묶이겠죠?
네.
알파 더하기 베타로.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팔이라 했기 때문에 마 팔 케이 더하기 k 제곱이라는 식이란 말이야. 맞아?
네.
그러면 상수는 뭐였죠? 이 숫자와 곱해서 적었단 말이야, 공식이. 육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 팔 곱하기, 니네 시그마 k가 나왔어요. 이제 공식이죠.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분의 n이 여기서는 십으로 변형했기 때문에 십 곱하기 십일이 됐겠죠. 일단 십부터 적을 거야. 더하기 시그마 k제곱이야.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얘가 됐겠지.
십, 십일, 이십일.
그죠?
네.
그럼 얘 약분하면 사가 될 거고, 그럼 육십 빼기 사십사에다 십 곱하면 사백사십이 됐겠지. 더하기 어, 십은 웬만하면 제일 마지막에 약분하라. 알겠죠? 십은 곱하기 편한 숫자잖아. 그죠?
네.
이 단으로 약분할 거야. 아니, 삼 단으로 약분할 거야. 삼, 이, 육, 삼, 칠에 이십일. 어쩔 수 없이 약분할 수밖에 없겠네. 그죠? 이해됐어요?
네.
그럼 오십오에다가 칠을 곱한 수야. 칠, 오, 삼십오.
삼백팔십.
삼백팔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양수끼리 더하면 얼마야? 오, 사, 사. 음수는 마 사백사십. 오가 남겠죠. 그죠? 답은 얼마다? 오. 이해되셨죠?
네.